하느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너에게 다시 그렇게 하겠다. 바로 내가 너에게 이렇게 하기로 작정하였으니 이스라엘아, 너는 너의 하느님을 만날 준비를 하여라. 산을 만드시고 바람을 창조하시고 하시고자 하는 것을 사람에게 알리시고 여명을 어둠으로 바꾸시고 땅의 높은 곳을 밟고서 걸어 다니시는 분, 그분의 이름은 주 만군의 하느님이시다. 아모스 4장 12절에서 13절. 나는 아버지께서 세상에서 택하셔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드러냈습니다. 아버지께서 그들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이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 5절에서 7절. 그렇다면 너희들이야말로 이 세상에 대하여 방비 태세에 있으라. 너희 자신들을 강건한 힘으로 무장하여 도둑들이 너희에게 도달하는 길을 발견할 수 없도록 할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가 기대하는 환난이 결국 닥치고야 말 것이기 때문이니라. 도마복음 21장 6절에서 8절. 정치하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하루 6명의 노동자를 죽인 기업주의 목소리가 아니라 유족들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어제 동료가 죽은 현장에 오늘 일하러 들어가는 노동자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차별하는 사람의 말이 아니라 성소수자, 이주노동자, 장애인, 여성들, 그들이 목숨 걸고 하는 말을 들어야 차별이 없어집니다. 김진숙. 오늘의 기도입니다. 우리는 하느님 당신을 만날 준비를 합니다. 예수의 사람들에게 세상이 시작되기 전부터 허락한 영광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일하러 가는 노동자들의 고귀한 사람으로서의 가치를 위해 차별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차별당하는 사람들이 목숨 걸고 외치는 기도에 하느님이 하시고자 하는 뜻을 발견하고자 합니다.
편협한 이익을 취하려고 불의한 세상을 조장하고자 노력하는 도둑들을 대비하여 당신의 사람들이 방비 태세에 있게 하시고 스스로 깨어 강건한 힘으로 연대하여 도둑들이 착취의 길을 찾지 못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